샤쿠라스에 알리려고 합니다. 차원망을 통해 자신들의 왕복선을 샤쿠라스로 보내려는 것 같습니다. 프로토스가 왕복선 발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원로야. 반대쪽 차원에서 수백만 프로토스의 정신이 느껴져. 샤쿠라스. 왕복선이 한 대라도 저길 통과하면 샤쿠라스에서 우리의 존재를 알게 될 거야.
차원로를 파괴할까요?
아니, 샤쿠라스에서 알아챌 거야. 왕복선이 아예 차원로에 접근하지 못하게 막는 수밖에 없어. 나파시의 히드라리스크야. 아바투르, 저들의 정수를 군단에 융합해라.
히드라리스크 재구성 완료. 애벌레로부터 변태할 수 있음.
이 왕복선들을 파괴하려면 히드라리스크가 더 필요하다. 불렀어? 군단이 굶주렸다. 빨리 끝. 군단은 뭐? 빨리 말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시간이 별로 없어. 뜸들이지.
여왕님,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한 대 발사했습니다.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절대 그렇게는 안 되지. 우리가 격추해주겠어. 빨리 말해. 뜸. 하고 싶. 빨리 말해. 누가 물어봤어? 이번엔 뭐지? 전 불렀어?
가고 군단이 굶주린다. 누가 물어봤어? 이번엔 뭐지? 불렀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군단이 굶주렸다.
다량의 생체 물질 매우 유용함. 군단을 향상시키는데 사용 가능.
여왕님, 프로토스가 생체 표본을 수집해 이 정지장 보관소에 모아두고 있었습니다.
가능하면 보관소를 파괴하고 그 안에 생체 물질을 확보하겠다.
군락을 직접 공격해라. 왕복선을 탈출시켜야 한다.
이 얼음 행성에서 절대 못 나간다. 이 군락지는 이제 군단의 것이다. 누가 물어봤어? 뜸들이 불렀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그 뭐 빨리 말해. 군단이 굶주려.
프로토스가 또 왕복선을 발사했습니다. 이번엔 알 수 없는 장소로 향하고 있습니다.
다른 차원로를 가동시키려는 거야. 두 개가 더 활성화되고 있어. 그 뭐 불렀어? 빨리 말해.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군단이 굶주렸다. 이번엔 뭐지? 빨리 말해. 불렀어? 뜸들이지 마. 하고 싶은 말이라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하나 파괴했어. 프로토스 녀석들 이 생체 물질로 뭘 하고 있었던 거지? 전진 앞으로. 가고 있어.
광물이 모자랍니다.
뜸들이지 마. 빨리 끝내자고.
프로토스가 아군 군락지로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군단이
광물이
뜸들이지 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가고 있어. 저게 마지막 보관소였어.
생체 물질 검사, 흡수, 군단 강화.
우리 모두를 막을 수는 없다, 케리건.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 세상은 내가 하고 싶은 말이라도 빨리 끝내자. 누가 물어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 이번엔 뭐지? 빨리 끝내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 이번엔 뭐지?
광물이 모자랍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 전진 앞으로. 빨리 끝내자. 불렀어? 뜸들이지 마.
경고. 여왕님의 병력이 적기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멈추지 않아. 군단이 굶주렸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누가 물어봤어? 하고 싶은 말이야. 빨리 말해.
전진.
광물이 모자랍니다. 정말 위에 지어야 합니다.
이번엔 뭐지? 하고 싶은 마음대로.
프로토스가 새로운 기지에서 왕복선을 발사하고 있습니다.
하, 이거 일이 점점 더 복잡해지겠는데.
프로토스 psionic 매트릭스가 감지됩니다. 적 기지가 지금 가까이에 있습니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이번엔 뭐지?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 빨리. 누가 물어. 불렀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전진 앞으로. 빨리 끝내자고. 군단이 굶주렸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끝내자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말 공지어야
빨리 말해. 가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뜸들이지 마. 이번엔 뭐지? 시간이 별로 없어. 빨리 말해. 그 무엇도 날 군단이 굶주렸다. 가고 있어. 불렀어? 이제는 왕복선 두 대를 동시에 보내고 있어. 끈질긴 녀석들. 불렀어? 누가 뭐? 빨리 끝내자고.
시간이 하고 싶은 말이란 빨리 말해. 군단이 굶주린 이번엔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무엇도 날 이번엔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물어봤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광맥이 고갈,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번엔 뭐지? 불렀어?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뜸들이지 마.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가고 있어. 누가 물어봤어? 빨리 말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추가로 발사했습니다.
한 대라도 차원로를 통과하는 순간 너희는 황금 함대의 위력을 느끼게 될 것이다.
군단이 굶주렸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뜸들이지 마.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 세상 하고 싶은 말이라도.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맥이 고갈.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말해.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이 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이 굶주린다. 빨리 말해. 시간이 별로 없어. 전진 앞으로. 가고 있어. 빨리 끝내. 빨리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이번엔 뭐지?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추가로 발사했습니다.
베스핀 간헐천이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렀어? 이번엔 뭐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물어봤어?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물어봤어? 군단이 굶주렸다. 이 세상 누가 물어봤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시간이 별로 없어. 뜸들이지 마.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불렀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시간이 별로 없어.
광물이 모자랍니다.
가고 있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그 무엇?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뭐지? 빨리 말해. 이번엔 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군단이 굶주린다. 프로토스가 왕복선 세 대를 동시에 출격시켰어. 셋 다 같은 차원로를 향하고 있다.
프로토스가 모선을 보냈습니다.
그걸로 왕복선을 은폐하려는 거야. 느리지. 이번엔 뭐지? 불렀어? 누가 불렀어? 응. 시간이 별로 없어. 군단이 굶주렸다. 저게 마지막이었어. 이제 차원로는 놈들에게 무용지물이야.
해내셨군요, 여왕님. 프로토스의 위협을 제거했습니다.
놈들을 모조리 없애기 전까진 끝난 게 아니야.